안녕하세요. 지방흡입을 연구하는 강남더MC의원 원장 김창입니다. 보통 수술 전에 상담을 가시잖아요. 상담을 가시면 보통 허벅지든 복부에든 예상 흡입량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흡입량이 2000cc면 제 병원이나 다른 병원이나 수술 효과는 같을까요? 사이즈도 똑같이 줄을까요? 그건 아니죠. 왜냐하면 보통 지방층은 한 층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몇 개의 층으로 되어 있는데 표피, 피부에 근접한 지방층, 중간층, 근육 옆에 붙어있는 깊은 층으로 나누어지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수술 시작하자마자 먼저 라인을 잡습니다. 이게 승마살이라고 생각하면 승마살을 집중적으로 뽑는 게 아니고 승마살이 예뻐지고 아름답게 되도록 승마살 라인을 잡아요. 그러려면은 피부에 붙어있는 지방을 먼저 흡입을 합니다. 이게 어느 정도 라인이 잡혀질 때까지 흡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라인이 잡혀지면 중간층과 깊은 층 흡입을 해서 볼륨을, 사이즈를 줄이는 겁니다. 만약에 피부 쪽에 있는 지방층만 많이 뽑아 놓으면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부작용이 생기는데, 주로 피부에 너무 붙어서 흡입했을 경우에 생기는 색소 침착, 또는 한 층에서만 많이 뽑아서 생기는 부종이나 그다음에 수액이 고여서 생기는 혈종, 또 너무 많은 양을 흡입하면 혈액순환의 문제로 피부 괴사 등이 올 수 있습니다. 또는 울퉁불퉁함, 나중에 살이 쪘을 때도 울퉁불퉁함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 저 같은 경우는 첫째 라인을 먼저 잡고, 지방이 제일 많은 곳은 중간층과 제일 깊은 층입니다. 이 깊은 층은 흡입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체중이 찔 수도 있잖아요. 체중이 쪘을 때 원상복구 되거나 요요 현상이 더 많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울퉁불퉁함도 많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. 어찌됐든 지방흡입의 백미는 울퉁불퉁함이 없어야 되고, 표피층을 너무 많이 뽑으면 살을 만졌을 때 피부 겉가죽만 만져지게 돼서 촉감도 썩 그렇게 좋지 않고 겨울철에도 보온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표피층에 있는 층은 반드시 남겨야 됩니다. 지방흡입은 얼마나 뽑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지방을 남기고 나오느냐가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지방층은 반드시 고루고루 뽑아야 되고, 나중에 요요를 없애기 위해서는 중간층과 깊은 층을 반드시 잘 고르게 뽑으셔야 됩니다.